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묵상하게 될 주제는 힘에서 힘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묵상하게 될 주제는 힘에서 힘으로. 오늘 함께 묵상할 한 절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칠 절. 그들은 점점 더 힘을 얻어 시온에 계신 하나님 앞에 각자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됨과 동시에 새로운 여정이 시작됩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 년 동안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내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쳐 주시면서 그들에게 새로운 여정이 시작됐던 것처럼 우리 모두 새로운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정은 절대로 재미없을 수가 없습니다. 무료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매일매일 새로운 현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여정은 날마다 믿음으로 가야 되는 것이고, 이 여정은 하루도 예측할 수 없는 변화의 여정이기도 합니다. 즉, 이 여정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에서 더 큰 믿음으로, 힘에서 더 큰 힘을 얻는 것으로, 영광에서 더 큰 영광을 누리는 그런 여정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여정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변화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죠. 저에게는 세 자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세 자녀가 다 이 특성이 있죠. 이 어떤 아이는 변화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요. 항상 가보지 않은 곳을 가고 싶어하고 먹어보지 않은 음식을 먹기를 원합니다. 한번 했던 것 또 다시 하는 것을 별로 즐기지 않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아이는요, 변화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곳에 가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전에 갔던 익숙한 곳에 가기를 원합니다. 또 집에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집에서 본인이 추구하는 그런 안정된 삶, 판에 박힌 삶을 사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음식도 같은 음식을 먹고자 하죠.
이와 같이 가족 안에서도 서로 이런 다른 성향을 보이죠. 어떤 아이는 변화를 좋아하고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어떤 아이는 변화를 좋아하지 않죠. 하지만 우리가 변화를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변화는 불가피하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이러한 변화의 여정으로 인도해 주실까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비록 그들의 몸은 애굽에서 빠져나왔지만 그들의 내면은 애굽으로 꽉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 안에는 노예 근성이 그대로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광야의 여정을 통하여 사십 년의 세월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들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죠. 믿음에서 더 큰 믿음으로, 힘에서 더 큰 힘으로, 그리고 영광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하나님의 백성다운 큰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시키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이 귀한 믿음의 여정을 통하여 우리를 아름답게 변화시키고 성장과 성숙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이 신바람 나는 여정, 저와 함께 힘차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릴 기도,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기 위해서 변화를 피할 수 없음을 알게 해 주세요. 오늘의 적용입니다. 날마다 힘에서 힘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라.